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90살이 된 이성준이라고 합니다. 평생을 의사로 살아왔고 나이 들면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몸소 경험하고 있지요. 사람들이 건강을 지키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건 참 좋은데 잘못된 건강 상식을 믿고 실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런 거 잘못된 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흔히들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상식 5가지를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잘못된 정보는 이제 버리고 올바르게 건강 챙기세요. 첫 번째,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 아닙니다. 비타민이 건강에 좋은 건 맞아요. 그런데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비타민도 너무 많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으니 하루 권장량을 매일 잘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A를 과다 섭취하면 간에 무리를 주고 비타민 C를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에 부담이 가서 결석이 생길 수도 있어요. 비타민 D도 과잉 섭취하면 칼슘이 혈관에 쌓여서 혈관 건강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은 적정량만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는 게 가장 좋고 영양제는 꼭 필요한 것만 적당량 드세요. 두 번째, 나이 들면 무조건 적게 먹어야 한다. 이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었으니까 밥을 적게 먹어야 한다, 소식하는 게 장수하는데 좋다는데 이건 반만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예요. 폭식하거나 불필요한 칼로리를 줄이는 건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적게 먹으면 근육이 줄고 기력이 떨어져서 더 빨리 늙게 되지요. 특히 단백질, 좋은 지방, 채소는 충분히 먹어야 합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내기 위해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합니다. 적게 먹는 게 포커스 아니라 잘 먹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 무조건 저염식이 건강에 좋다? 이것도 아닙니다. 소금을 너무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는 건 맞아요. 그런데 무조건 저염식을 하면 오히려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이에요. 나트륨이 부족하면 혈압이 너무 낮아지고 어지러움이나 피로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육과 신경 기능에도 나트륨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 건강에 중요한 건 바로 균형이에요. 너무 짜게 먹지 말고 적당량 섭취하세요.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나쁜 나트륨, 즉 화학첨가물을 줄이고 천연소금, 천일염이나 히말라야 소금 같은 건강한 소금으로 조절하세요. 네 번째, 운동은 힘들게 해야 효과가 있다. 이것도 사실과 다릅니다. 운동은 땀을 뻘뻘 흘릴 정도로 해야 효과가 있다. 이런 생각 잘못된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과한 운동은 오히려 관절과 심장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너무 무리하면 관절이 손상될 수도 있고 심한 유산소 운동은 심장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운동은 꾸준히 내 몸에 맞게 하는 게 중요해요. 하루 30분에서 1시간 정도 가볍게 걷기. 근력 운동은 자기 체력에 맞게. 운동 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도록 해야 합니다. 운동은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노인은 물을 덜 마셔도 된다. 이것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덜 느끼는 것뿐이지 몸은 여전히 수분이 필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야 혈액순환이 잘 되고 신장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변비가 생기고 심하면 혈전 피떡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루 7잔에서 8잔의 물을 꼭 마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식사 전 후로 물 마시기, 자기 전에는 너무 많이 마시지 않기. 자기 전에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 자다가 깨서 화장실을 가게 되는 경우가 흔하게 되므로 잠의 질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목이 마를 때만 마시면 된다는 건 큰 착각입니다. 나이 들수록 의식적으로 물을 챙겨 마셔야 해요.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올바른 정보를 알고 실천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들 꼭 기억하고 건강한 습관으로 바꿔보세요. 여러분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90년을 살면서 몸으로 터득한 그리고 의사로서 연구하고 실천한 장수하는 7가지 습관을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해보면 몸이 달라지는 습관들이니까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오늘 이 영상을 놓치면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에 많은 도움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60대 때부터 거의 매주 등산을 다녔어요. 의사 생활을 하면서도 운동이 건강에 최고다 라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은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 특히 등산은 최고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말마다 산에 갔고 나이 들면서도 쉬지 않고 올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산을 오르다가 갑자기 어지러움이 밀려오더니 눈앞이 깜깜해지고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다행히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도와줘서 응급실로 실려갔는데 검사를 해보니 혈압이 너무 낮아져 있었고 탈수 증상까지 있었습니다.
심장도 과하게 무리를 한 상태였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건강을 위해서 한 일이었지만 내 몸에는 맞지 않는 방식이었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무리한 운동보다 올바른 습관이 더 중요하다. 이 경험 이후로 저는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리고 지금 90세가 되도록 건강하게 지내고 있죠. 여러분도 건강을 위해 무리해서 운동하고 있지 않나요? 진짜 오래 건강하게 살려면 무리한 등산보다 이 7가지를 실천해야 합니다. 자, 그럼 장수하는 7가지 습관, 첫 번째 습관부터 시작해 볼까요? 1. 하루 30분 무조건 몸을 움직여라. 운동이 좋긴 하지만 무리하면 안 됩니다. 특히 등산처럼 심폐에 큰 부담이 가는 운동은 신중하게 해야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매일 30분 정도 걷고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합니다. 무조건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 몸에 맞게 꾸준히 하는 게 핵심이에요. 사람이 늙으면 제일 먼저 근육부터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기력이 떨어지고 넘어지면 쉽게 다쳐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꼭 30분 이상 걸으려고 노력합니다. 90살 할아버지가 어떻게 매일 운동을 해? 하고 생각하진 않으신가요? 하지만 나이에 상관없이 몸을 움직이는 건 필수입니다. 저는 매일 가벼운 근력 운동도 하고 스트레칭도 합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속절없이 빠져나가는 다리 근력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추천하는 운동으로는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스트레칭하기, 하루 30분 천천히라도 걷기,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는 스쿼트를 약 10회 정도 3세트 해주는 겁니다. 운동은 절대 선택이 아닙니다. 안 하면 몸이 굳고 하면 몸이 젊어지게 되지요. 2. 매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라. 제가 등산 다니면서 자주 피곤했던 이유 중 하나는 근육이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근육이 없으면 체력이 금방 떨어지고 쉽게 지칩니다. 그래서 저는 매 끼니 단백질을 꼭 챙겨 먹어요. 특히 아침에 계란, 견과류, 두부 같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하루 종일 힘이 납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 고기 먹기 싫어지는 거 아시죠? 근데 그거 먹기 싫다고 안 먹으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요. 특히 아침 식사에 단백질이 꼭 들어간 식단을 유지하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루 종일 힘이 나고 근육이 유지됩니다. 추천하는 단백질 식단으로는 아침에 계란 후라이와 견과류 그리고 우유 한 잔 정도입니다.
점심에는 생선구이에 나물 그리고 된장국을 함께 드셔보세요. 저녁에는 닭가슴살 샐러드 또는 두부 요리를 드시면 속이 편안하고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잘 챙겨 먹으면 확실히 피곤함이 줄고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3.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제가 쓰러지고 나서 깨달은 게 있어요. 몸이 건강해도 마음이 건강하지 않으면 오래 못 삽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감사한 일을 세 가지씩 떠올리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를 느끼면 스트레스가 줄고 건강이 더 좋아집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고 불평, 불만이 많으면 몸에도 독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몸까지 건강해지고 삶이 훨씬 더 풍부해지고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오늘도 눈을 떴구나, 감사합니다 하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세 가지씩 감사할 일을 떠올립니다. 감사하는 습관 만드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방법으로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감사합니다 하기, 하루를 마칠 때 오늘 가장 좋았던 일 떠올리기, 가족이나 친구에게 고마운 일 있을 때 바로 표현하기. 이렇게 하면 하루하루가 훨씬 행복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깁니다. 4. 물을 충분히 마셔라. 제가 쓰러진 원인 중 하나가 탈수였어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덜 느껴서 물을 자주 안 마시게 됩니다. 그런데 몸속 수분이 부족하면 혈압이 떨어지고 혈액순환이 안 좋아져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 하루에 7잔에서 8잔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자기 전에 한 잔 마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여러분은 평상시에 물을 자주 마시나요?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덜 느끼기 때문에 물을 잘 안 마시게 되지요. 그러다 보면 혈액순환이 안 좋아지고 변비도 생기고 피부도 거칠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물 7잔에서 8잔을 꼭 마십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는 게 중요해요. 물 잘 마시는 습관 만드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방법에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식사 전후로 물 한 잔, 잠자기 한 2시간 전에 물 한 잔 마시기가 있습니다. 물이 부족하면 몸이 늙어요. 물을 잘 마시면 피부도 탱탱해지고 피로도 줄어듭니다. 5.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나라. 쓰러진 날을 돌아보면 저는 수면이 부족했던 날이었어요. 운동을 해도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몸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납니다. 잠들기 전에는 TV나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지요. 좋은 잠이야말로 최고의 보약이라는 말을 쉽게 흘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잠은 죽어서 자면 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지요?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나이 들수록 잠을 잘 자야 면역력도 좋아지고 뇌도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수면 패턴이 일정해야 우리 몸이 리듬을 맞춰서 모든 장기들도 건강하게 돌아가요. 건강한 수면 습관 들이는 방법. 되도록 밤 10시 전에는 자도록 하기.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과 TV 끄기. 잠자기 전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고 편안한 음악 듣기입니다. 잠을 잘 자면 몸이 회복됩니다. 좋은 잠이야말로 최고의 보약이라는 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6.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소통하라. 제가 병원에서 일하면서 본 사례 중 외롭게 사는 분들은 건강이 더 빨리 나빠지는 사례를 많이 목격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러라도 가족과 친구들에게 연락하고 동네 모임에도 나갑니다. 사람들과 대화하면 뇌도 건강해지고 우울증도 예방돼요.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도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나이 들면 자연스레 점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죠. 그런데 외로움이 오래가도록 방치한다면 노년에 제일 걱정하는 치매 위험도 그만큼 커집니다. 외롭지 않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하기, 동네 모임, 교회, 취미 활동에 참여하기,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기입니다. 사람들과 자주 어울릴수록 뇌도 젊어지고 기분도 상쾌해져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7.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해라. 쓰러지고 나서 내가 너무 건강을 의무적으로 챙겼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내가 즐거운 일을 하면서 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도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여러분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이렇게 좋아하는 일이 있어야 삶이 재미있고 활력이 생깁니다. 그럼 나만의 즐거운 습관 만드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나 글쓰기 또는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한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텃밭을 갖고 보거나 꽃이나 화분 등을 키우는 방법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배우고 싶은 것이 있으면 도전하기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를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이든 마음먹은 것이 있다면 늦지 않았으니 지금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재미있게 살면 인생이 길어집니다.
이 말은 제가 60년 의사 생활을 한 결과 정말이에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장수하는 7가지 습관 잘 기억하셨죠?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 테니 꼭 기억하세요. 하루 30분 움직이기, 단백질 충분히 먹기, 감사하는 마음 갖기, 물 자주 마시기, 규칙적으로 자기, 사람들과 자주 소통하기, 좋아하는 일 하기. 이 습관들 어떠신가요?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마음먹기에 따라 모두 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100세까지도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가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 힘이 나는 이야기 들려드리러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